공평하게 쳐다봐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네, 서장훈 씨 다리 잘리지 않게 잘 찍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요새 그 대세 예능인 중에 한 명으로 꼽히고 있죠. 예. <laughs> 서셀럽, 예, 서장훈 씨인데요. 처음으로 관찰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했습니다. 큰 기대를 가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모두 다 쳐다봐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주 유명한 작곡가분이시죠. 이전에도 나는 가수다 등에 출연해서 아주 빛나는 예능감을 뽐낸 적이 있는데요. 이번에 애니멀즈에서도 아주 큰 활약이 기대가 되는 다크호스로 꼽히고 있습니다. 네, 강남 씨 쭉 한번 다 쳐다봐 주십시오. 예. 시선을 다, 예. 바로 이겁니다. 그렇습니다. 정확하게 16분 알아서 다 쳐다보고 있습니다. 예쁘게. 역시 강남입니다. 네, 예, 약간 흔들리면 약간 이상하게 나올 수 있으니까요. 약간 이렇게 포즈를 두시면서 자연스럽게, 예, 뭐 V자도 좋고요. 뭐 엄지도 좋고. 그렇습니다. 자, 이제 가운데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마치 UFC의 미들급, 헤비급, 경량급 모든 선수들을 모아놓은 것 같은 강력한 비주얼의 유치원에 간 강아지 팀입니다. 네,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십시오. 네, 네, 조금 웃으시는 게 여러모로 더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마지막으로 가운데 한 번만 더 바라보고 팀별 사진 촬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세 분 참 다른 듯 하면서도 잘 어울리네요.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오늘은 청청 패션으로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네, 오랜만에 보는 청카바네요. 네, 동물과 함께 생활하는 라코의 모습 잘 상상이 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오늘 기자분들 참 궁금하실 거 많을 것 같은데 이따가 많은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왼쪽, 가운데, 오른쪽 순으로 균등히 시선 바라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laughs> 네, 기황후에서 골타 역을 맡아서 활약을 하셨죠. 씬스틸러로 등극한 명품 배우 조재윤 씨입니다. 네, 잠시 정면 다시 바라봐 주시고요. 예. <laughs> 뭔가 동물과 아주 잘 어울리는 그런 <laughs> 예, 그렇습니다. 균등히 바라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동물들이 참 많이 놀랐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드디어 K본부를 배신하고 MBC로 온 김준현 씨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네, 제가 좀 말 나갔네요. 네, 네, 네. 김 씨 마지막으로 제 재밌는 포즈 한 가지 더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김준현 씨만 했어요. <laughs> 예, 고맙습니다. 네, 참고로 저보다 한 살 연합니다. 예, 예, 예. 왼쪽 오른쪽 가운데 균등히 바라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한류스타 슈퍼주니어의 멤버죠. 은혁 군이 애니멀즈를 찍으면서 어린 양을 안고 찍은 사진이 인터넷을 뜨겁게 달구기도 했습니다. 네. 네, 왼쪽 바라봐 주십시오. 몸도 약간 돌려서 봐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예. OK 목장팀의 막내 은혁 군입니다. 자, 재밌는 포즈. 예, 오케이라서요. 오케이, 예. 찍어주시고요. <laughs> 네, 모두 정말 참 잘 어울리네요. 예, 본방이 정말 기대가 됩니다. 자, 이번엔 가운데 한번 바라봐 주십시오. 네. 오케이. <laughs> 자, 마지막으로 오른쪽 한번 바라봐 주십시오. 오케이, 오케이.
먼저 이쪽 할게요.
네, 예.
그래요.
좋습니다. 새롭게 이번 양의 해에 팬더를 유행시킬, 예, 박준형 씨입니다. 네, 팬더가 상당히 여러 마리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팬더가 하나, 둘, 셋, 넷, 여기 다섯.
예, 예. 좋습니다. Five Pandas. 예, 좋습니다.
Five pandas.
아, 예. <laughs> Five Pandas. 예, 좋습니다. 예, 멋지게 찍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 그냥 찍는 거예요?
박준형 씨. 예, 예, 말하는 거, 예, 이따가 마이크 드릴 겁니다.
말하는 거 아니고?
이따 말 많이 하셔도 되니까요. 일단은 재밌고 즐거운 사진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뭐 박준형 씨 같은 경우는 워낙 유쾌하신 분이라 아주 유쾌한 그림들이 담겼을 것 같습니다.
네, 된 것 같아요.
네, 고맙습니다. 박준형 씨 들어가.
예.
네, 유리 씨도 팬더를 많이 안고 오셨네요. 자, 유리 씨가 중국에서 예, 가방도 있습니다. <laughs> 새쌍둥이 판다와 함께 어떤 모습을 보였을지 정말 궁금하실 것 같은데 역시 방송에서 직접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최근에 다방면으로 아주 주가를 올리고 있는 곽동연 군의 활약을 역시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래서 사왔어요, 이 인형들.
아, 중국산인가요?
네.
네.
Made in China.
예, 판다는 중국이 원조이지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좋습니다.
요.
예.
이쪽, 이쪽, 이쪽. 야, 여기서 5초 하자.
자, 이번엔 왼쪽 한번 같이.
오케이. 하나, 둘, 3.
예, 3. 예.
오케이, 5초. 여기 5초. 3.
3.
여기. 3.
곰 세 마리 팀의 중국에서의 멋진 호흡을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왼쪽?
예, 예.
네, 여기.
예. 형 왼쪽으로 예, 바라봐 주십시오. 네. 그 자리에서 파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정말 짐승 같은 파이팅을 보고 계십니다. 예. 자, 이번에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 함께 환하게 웃어주시고 자유롭게 포즈 취해 주십시오. 네. 네, 바로 화이팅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네네네. 네네네. 카톡으로 해주세요.
네, 이번에 맨 오른쪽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자유롭게 포즈 취해 주시고요. 환하게 웃어주시면 예쁜 사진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화이팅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